예. 아, 날씨는 참 맑군요. <clears throat> 목 아파. 네, 일단은 드론은 이제 밖에 나오긴 했습니다만, 안녕하세요. 지금 저는 음, 저희 아파트에서 노래자랑을 한다길래 구경하러 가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경품권 집어넣으러 가야 돼요. 경품 뽑아가지고 이제 선물도 주고 그러는데, 근데 절대로 알려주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막 이제 거기 가서 계속 있어야 돼요. 케이님은요? 몰라요. 스카이프 안 하고 있으니까요. 아니요. 그거 원래, 원래 처음에 이제 하기 전에 예선 같은 걸 치르나 봐요. 그런데 그, 거기 안 나갔으니까 아예 부를, 부를 그런, 그런 거 없죠. 이나이나이. 경품 추천권은 원래 전에는 원래 있었는데, 원래 경품 추천을 원래 넣었어야 되는데 그 전에 네 시, 네 시 반에 이제 시작을 했는데 네 시 반 전에 넣어야 되거든요. 까먹었어요. 씻고 왔거든요. 씻고 점심 먹고 지금 나왔습니다. 이 경품 추천권이 두 개가 있는데 이 두 개 다 넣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네요. 커다란 게 있고 작은 게 있는데, 음, 커다란 게 있고 작은 게 있어요. 다른 사람 얼굴이 보이면 안 되니까 바닥을 향해서. <laughs> 음, 사람이 많네. 응? 뭔데 저긴 줄이 서 있대? 엄마. 네, 뭔가 시끌시끌하기 시작했다. 원래 뷔페권도 있는데 뷔페권 따위 나중에 쓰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조금 시끌시끌해지기 시작했군요. 으, 으, 길을 그렇게 함부로 막으면 안 된단다. 가위바위보 게임이군요. 아이스크림을 나눠주고 있어요. 저랑은 상관없지만요. 일단 경품 추천권을 놔야 되는데 경품 추천권은 어디서 놓는 거죠? 네, 또, 아, 저기군요. 뺑 돌아왔습니다. 왜 뺑 돌아온지 모르겠네. <clears throat> 네, 또 뷔페권은 아니지만 일단 이걸 넣어야 되니까요. 줄도 서서 넣는군요. 심각합니다. 으!
아, 버스 주고 받아가 오나.
어, 뷔페를 하고 있는데 사람 얼굴 볼 수도 없고. 부산도 서울도 아닙니다. 지방이에요. 이거 큰 거는 별 상관없는 건가? 아, 귀 아파. 귀 아파. 이제 요거 경품을 넣어야 됩니다. 이 큰 거는 별 상관없는 것 같네. 작은 것만 넣으면 되는, 작은 거. 큰 거는 그냥 알림권 같은 느낌인 것 같습니다. 채팅 보이게 못합니다.
예예, 가져가시면 됩니다.
여기요. 가져가면 돼요?
예, 가져가시면 됩니다.
네. 타월이네요. Thank you. 타월입니다. 뷔페권은 안 들고 왔기 때문에 뷔페는 먹지 못하고요. 음, 옆에서 보면 약간 이, 약간 이렇네요. 옆에서 보면은 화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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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질이 저기 지금 저기서 뭐 하고 있나 봐요. 근데 초상권 침해니까 뭐 가까이 찍진 않겠습니다. 아하. 휴대폰이기 때문에 옆에서 채팅을 뜨게 하는 건 무리입니다. 네, 또 아까 말했듯이 부산도 서울도 아닙니다. 음. 어, 확대돼버렸어. 축소, 축소. <clears throat> 송해 아저씨. <clears throat> 그 전국 노래자랑 아닙니다. 저희 아파트에서 개인적으로 열고 있는, 매년 열고 있는 그런, 그런 노래자랑입니다. 뭐 일단은 경품 추첨권을 넣긴 했지만 그래도 기다리기 너무 귀찮거든요. 솔직히 지루해. 그렇기 때문에 저희 아파트 구경을 좀 하다가 지금 휴대폰을 찍고 있어서 아마 그런 걸 수도 있어요. 휴대폰. 내 데이터. 잠깐만, 이러면 내 데이터가 문제잖아. 서울도 부산도 아니고 지방 삽니다. 지방. 좀 지방에 있어요. 아, 눈부셔. 이러고 모자를 들고 그랬나 보다. 그나마 이쪽은 좀 조용하네요. 아까 거기 그쪽에서는 완전 시끌시끌하고 난리 나던데. 놀이터도 마찬가지고요. 후덥지근하네요. 외투를 괜히 입고 온 것 같습니다. 이건 뭐지? 처음 보는 건축. 저런 건축물이 있었나?
아, 눈부십니다. 눈부시니 잠시 그늘을 만들어서 놀이터. 예전에 여기서 많이 놀았는데 크고 나서는 거의 논 적이 없습니다. 저 거의 놀 시간이 없죠. 케이님은 케이님한테 물어보세요. <laughs> 나중에 저녁에 또 방송할 거니까 그때 물어보세요. 저녁 한 아홉 시 그쯤에 이제 찍을 예정인데 아홉 시, 아홉 시쯤? 아마 그쯤에 찍을, 찍을 것 같아요. 어딘지 알 것 같더니 그거 위험한데요? 발언이? 뭔가 계속 시끌시끌합니다. 이쪽으로 가면. 이쪽 앞으로 가면 그늘이니까 그냥 걸어가죠. 그늘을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휴대폰 화면이 어둡군요.
네. 안녕하세요.
굉장히 사람이 많군요.
어, 지금 저희 있지만 뒤에 지금 사람이 무지하게 많이 있습니다.
꿈에 나왔었다니. 딜레이. 아니, 그게 뭐냐, 그, 그 데자뷰입니까, 데자뷰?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우리 어머님, 아버님, 어, 그리고 우리 친구들 조금만 기다리면 중간에 선물을 쏘도록 하겠습니다.
추첨을 좀 빨리 하면 좋겠다.
오늘 그 행사
이때까지 사 회에 이제 요번까지 해서 사 회를 했는데
어, 여섯 시 삼십 분 전에 행사를 마무리하고 여섯 시 삼십 분에 어, 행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부터 목요일까지는 열 시 반에 가, 자야 돼요.
그때 계산하셔서 음, 일곱 시에 노래자랑도 들어가고 아홉 시 전에, 웬만하면 아홉 시 전에 마무리하는 걸로 그런, 그렇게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음, 지금은 토, 지금은 토요일이니까 걱정 안 해도 돼요. 일요일이 아니거든요. 일요일도 아니고 월요일도 아니고.
그래도 이런 자리가 원래 제일 첫 자리가 되지 않는 게 인생이다 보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어, 더 즐겁고 더 놀기를 원하시면 시간은 얼마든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음, 역시 사람이 좀 많네요. 노래자랑하고 있는 건 바로 옆이라 그런지 사람이 많습니다. 지금 저쪽 현재 상황이 저렇고요. 완전 사람 많죠?
네. 음. 네. 오늘은 한 분만 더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놀이터에서 애들이 되게 많이 놀고 있고 여기는 그냥 아주 그냥 식당이네, 완전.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중에서 예, 오늘 노래가 진짜 못하는데 오늘 사람이 참석을 못하셨어요.
원래 여기가 놀, 여기서 여기 운동하고 그러는데 식당이 돼버렸어.
하시는 분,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계시면은 무대에 나오시게 되면 노래 한 곡 꼭 예, 참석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소중한 상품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다섯 분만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확대한 거 축소를, 오케이.
앞으로 무대 위로 나오시면 예, 소중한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확대가 너무 가까이 돼 있길래 축소를 좀 시켰어요. 갑자기 화면이 휙 돌아갈 텐데 그러면.
친구들 내려가세요. 친구들 좀 이따가 나중에 또 불러서 선물 나눠드릴게요. 네, 아버님, 일로 오시죠.
네, 장발입니다. 네, 장발이에요. 머리 길어요. 얼굴은 가리고 잠깐 외형을 보여주고 싶지만 귀찮아요. 여기서 장발. 머리 좀 깁니다. 머리를 감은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보여줄 수가 없습니다. 덥네요. 여기는 사생대회 라고 되어 있는데 보니까 이제 몇 동에 이제 뭐 동에 맞춰서 이제 그림을 그린 것 같은데, 와, 육사학년이 나보다 잘 그리네. 아, 역시 그림은 그냥 치마도 아니에요. 이건 외투. 네, 알아요. 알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또 구경하고 있는데 너무 뭔가 많네. 아, 언더테일 더빙 재밌으니까 감사합니다. 왼쪽에 아이스크림이 있는데 한번 가볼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설레임을 얻었다. 딴따라란 딴딴딴 아니. 설레임을 얻었다. 요. 좋아요. 공짜로 아이스크림 얻었군요. 제 데이터가 업적이지만 괜찮습니다. 안 그래도 데이터 리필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데이터 써버리기. 응. 가니까 그냥 공짜로 주고 있네요. 다른 동에 그린다고 생각하실까요? 살짝만 이제 보고. 살 꺼서도 들어오셨습니까? <laughs> 설레임을 무료로 주다니 이상하겠습니다. 음, 참고로 지금 이제 뷔페라고 해가지고, 오, 여기 오 학년, 오 학년 그림. 오, 우수상 받았어. 고학년부.
어, 저학년 보수다. 오, 이쁘다 이거. 되게 잘 해놨네요 이거. 그림을. 유치부야. 죄다 유치부야. 백팔 동에는 유치부밖에 없네요. 유치부. 유치부는 이제 유치원생. 자랑. 겹부 추천권을 넣었더니 이거 수건을 줬어요. Thank you. 그 다음에 털린도 주네요. 좋네. 우리 학교도 은근 막간론이 많다는 걸 알게 됐어요. 원래 반에, 원래 학교에는 한 명씩은 막간 사람이 있어요. 한 명씩은 있어요. 오, 이것도 이쁘다. 초등학교 오, 오, 육 학년쯤에 이렇게 풍경화를 그리는 애들이 많네. 되게 다정한 가족들이 있네요. 이건 뭐지? 아, 그네네. 여기는 유치부가, 유치부는 안 보이고 초등부밖에. 아, 여기 유치부 하나. 음, 고학년부 우수상 이렇게 있네요. 저 이제 고중, 고, 이제 고저로 이렇게 해가지고 저학년부, 고학년부 이제 우수상을 따로 이제 주는 것 같습니다. 보니까. 어, 이거는 저희 동에서 하는 거네요. 저희 동에도 은근 유치부가 많군요. 참고로 이게 방송에 나가는데요. 모르겠어요. 방송에 나간대요. 본 적은 한 번도 없어요. 귀찮아서 보진 않거든요. 뭐 나온다는 하는데. 어, 이건 백삼 동이네요. 저희 동. 네, 백구 동. 음, 이로써 알게 됐습니다. 저희 아파트에는 어린이들이 참 많군요. 어차피 저 대회를 여는 거는 초등학생 이상은 안 되는 것 같아요. 초등학생에서 이제 유치, 유아, 유치원생 그 정도만 되는 것 같습니다. 아까 보니까 세 살도 있던데. 세 살도 유치부로 치는 거군요. 일단 교포 추천 그런 거 다 들어야 하기 때문에, 들어야 하기 때문에 이 근방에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 근방이 이게 귀찮아요.
일단은 대충 이, 이걸 통과해가지고 넘어가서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뷔페 거는 안 들고 가서 뷔페를 먹을 수는 없네요. 뭔가 먹으면서 기다릴 수는 없다 이거지. 저 또 네. 저기 보니까 상품 음,
다섯 시 반부터 식사를 하실 수 있는데 여섯 시 반까지입니다.
다섯 시 반부터 밥 먹을 수 있다고 하네요.
내빈들이 혹시 좀 계시면 이게 줄 좀 넣어주세요. 많이 계신 게 아니니까 좀 식사하시고.
여기 앉으시는 데가 있네요.
어, 그 반대편은 학생들 그쪽이 반대 조명 있는데 거기는 좀 지켜줘야 되거든. 그게 부딪히면 안 돼. 각이 틀어지거든. 그러니까 거기는 한 명 항상 있어야 돼.
참 많네. 아야. 내 귀. 나의 귀에 행운을. 저기 약간 상품이 보이네요. 뭔가 굉장히 많아. 됐어. 저 수박이 있다. 오, 수박. 곧 있으면 수박이 철이네요. 경품 상품 중에서는 운동기구도 있나봐요. 그리고 운동기구도 추가되는 것 같아요. 가까이 한번 가보자. 으악! 음, 운동기구가 좀 보이네요. 어린애, 어린애가 있어가지고 찍기가 애매한데. 운동기구가 있네요. 왕. 뒤에서 보니까 이제 저희 경품 하면은 이제 주는 선물들. 밥솥도 있다. 뭐가 되게 많아요. 자전거도 있고. 제습기에 티슈랑 뭐 그런 것도 있고. 등불 세트도 있네요. 그 등 세트? 약간 이제 형광등 그런 세트도 있는 거. 선풍기도 있네.
그거 하고
약간 최신 선풍기 같은 느낌의 선풍기도 있네요. 여기가 굉장히 상품이 많습니다. 아,
선장님, 선장님.
네, 시작하겠습니다. 음. 경품추천은 언제부터 시작을 하는지 한번 물어보고 가야겠네요. 음, 경품추천은 언제부터 시작해요? 경품추천은 언제부터 시작해요?
중간중간에 계속 합니다.
아, 겸, 경품함을 이제 들고 있다가 중간중간마다 들고 가서 하는 건가 보군요. 방식이 되게. 여기 뭐길래 애들이, 아, 페이스 페인팅 하고 있는 소리군요. 여기 저희 아파트입니다. 제가 사는 아파트. 아이스크림 맛있네요. 유후. 쓰레기가 생겨서 쓰레기를 버려야 되는데 쓰레기통이 어디 있더라? 요거다. 아이스크림 뚜껑을 버려야 돼. 아이스크림 뚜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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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쓰레기통 너무 먼데 여기. 음. 휴대폰을 위쪽으로 들고 싶지만 들지 않는 이유는 사람들이 얼굴이 보여가지고 다른 사람들 얼굴이 초상권 침해잖아요. 근데 최대한 안 들려 하고 있습니다. 음. 이십 분 동안이나 키고 있었네요. 저조차도 망각하고 있던 사실입니다. 이십 분이라니. 제 데이터는 무사한지 참 궁금해지네요. 쓰레기 타다. 쓰레기. 아, 이래 울고 있기 힘들어.
지금 들리는 소리는 진동 소리입니다. 제 폰 진동이에요. 이놈의 내 손에, 내, 내 손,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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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힘을 소비하게 만드는 이놈의 수건 박스 좀 어떻게 치워버리고 싶은데 집에 들어다오기 귀찮네요. 엄마 아빠가 빨리 오기라도 한다면은 제가 뭐 엄마 아빠가 빨리 오기라도 한다면은 제가 여기 엄마 아빠 이거 뷔페 드시는, 드시는 동안 집에 들어가서 편히 이제 있을 수 있을 텐데 엄마 아빠 지금 안 계시니 제가 계속 추첨을 기다리면서 봐야 되는데 음, 그것도 귀찮다 말입니다. 너무 전곡인 것 같지만 아이스크림 맛있어요. 설레임. 크림크도 굉장히 맛있지만 그냥 이 밀크쉐이크도 맛있어요. 바닐라 할 뻔했네. 음. 밀크인데 바닐라 할 뻔했어. 손이 시려요. 머리도 띵해. 그나마 읽기 편한데 앉아서 읽는 게 편하겠죠. 음. 저희 동은 풍경에 대해서 그렇게 별로 안 돼 있는데 바로 옆 동은 굉장히 풍경에 대해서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여기에 물고기만 품다면 딱 좋을 텐데 말이죠. 음. <clears throat> 오성은님 안녕하세요. 풍경이 참 좋네요. 아이고.
그럼 감상 여기까지 하고 나중에 저녁 방송 때 뵙시다, 여러분. 빠빠이.